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집안에 들어가시자 그 눈먼 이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셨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이 일을 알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하고 단단히 이르셨다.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그 지방에 두루 퍼뜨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 잠깐만. 네. 오늘 복음 또 독서 얘기들 잘 들으셨죠? 네, 특히 어, 이사야서의 말씀은 어, 마지막 날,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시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질 것인가에 대한 어, 말씀이죠. 간단하게만 보면 이제 레바논은 과수원으로 변하고 과수원은 숲으로 여겨지리라. 이게 뭐냐면 그냥 평범했던 어떤 어, 수풀이, 그죠? 과수원, 어떤 풍요로움. 근데 이 풍요로움이 숲처럼 엄청난 풍요로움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날이 되면 풍요로움이 있을 것이고, 정말 우리는 되게 안타까워하잖아요. 왜 성경 말씀을 못 알아들을까? 근데 그날이 되면 모든 것이 환하게 드러나고 모든 것이 완전하게 정리되는 그 순간들에 대한 묘사죠. 그죠? 겸손한 이들은 높이 올라갈 것이고, 죄 짓는 이들, 남을 죄짓게 하는 이들, 세상을 부패하게 만드는 이들은 반드시 어떻게 돼요?
굉장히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포악한 자가 없어지고 빈정대는 자가 사라지며 죄 지을 기회를 엿보는 자들이 모두 잘려나가겠기 때문이다. 굉장히 격한 표현을 쓰시죠. 없어지고 잘려나가고 사라지고, 그렇죠? 하는 주님께서는 우리 이 세상에 오시면 모든 것을 정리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에 주님께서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예. 세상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막 투덜거리잖아요. 아, 지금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될까? 지금 이 순간에 악인들이 멸망하고 선인들이 떵떵거리면서 사는 세상이 오면 안 될까? 라고 하면서 투덜거리고 분노 속에 사로잡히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기다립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하면서 기다리죠. 아, 어제 강론을 준비하다가 우리 교황님이 대림 일주일에 어, 하신 삼종기도 훈화 말씀을 여러분에게 좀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도 교황님이 대림 일주일에 하신 말씀 마지막 부분이에요. 다는 아니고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형제 자매 여러분, 대림 시기 동안에 우리의 나태함을 떨쳐버리고 잠에서 깨어나도록 합시다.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나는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잘 알고 있는가? 나는 깨어있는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는가? 나는 일상적인 상황 안에 계시는 하느님의 현존을 알아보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사의 정신이 팔려 있는가? 오늘 그분의 오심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마지막 때에 그분께서 다시 오시더라도 우리는 준비가 돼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깨어 있으십시오. 주님께서 오시길 기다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시길 기다리도록 합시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거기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깨어 기다리도록 합시다. 나자렛에 비천하고 감춰진 삶 속에서 하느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알아보고 태중에 하느님을 모셨던 기다림의 여인이신 거룩한 동정 성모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 곁을 지나시는 주님을 깨어 기다리는 이 여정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길 빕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핵심이 뭐예요?
깨어서 기다리는 겁니다. 깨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이 시기에 깨어서 기다려야 됩니다. 에, 근데 세상 사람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때요? 신에게 약간 불평을 하고 대들고 그러면서 사람들에 대한 어떤 분노, 미움을 키워갑니다. 이 기간에도요. 대림 시기에도요. 대림 시기는 우리가 기다리는 자세, 깨어있는 자세를 회복해야 되는 시기예요. 아, 그래서 이 시기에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에 완전 정복당해야 됩니다. 정복당해서 인내, 희망 속에서 주님을 기다리고, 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위대한 소명에 헌신해야 하는 거죠. 아, 근데 어떻게 기다릴 것인가에 대한 답이 있잖아요. 이 답은 교황님도 누구에게서 찾으셨어요? 성모님에게서 찾으셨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평범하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악에 같이 막 저항하고 뭔가 바꿔야 우리 삶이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유혹을 우리가 받잖아요. 근데 이에 대한 답은 예수님의 평범했던 삼십 년, 그죠? 이게 낭비였습니까? 아니었죠. 그리고 성모님과 성요셉은 감추어진 삶을 살았죠. 곧 이게 우리에게 위대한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힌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록 평범하게 살더라도 위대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아, 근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은요, 왜 인내하며 기다려야 되냐고, 왜 이 순간이 아니라 그날이 되어야만 하냐고 자꾸만 따지고, 이렇게 따지다 보면 우리도 거, 그 질문에 빨려 들어가죠. 빨려 들어가서 어떻게 돼요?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라는 생각 속에서 고독감과 무력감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어떤 행동 방식을 따라가면 반드시 고독하고 무력해져요. 맞죠? 왜냐하면 신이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시기를 버텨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답이 성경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그래서 이 시기에 또 베드로 이서의 말씀이에요. 이제 뭐 베드로 이서 팔, 삼 장 팔 절에서 십팔 절을 또 잠깐 읽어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좋아하는 내용인데요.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어떤 이들은 미루신다고 생각하지만 주님께서는 약속을 미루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위하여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어, 이거 되게 인상적이죠? 우리가 참고 기다리는 줄 알았는데 누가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길 바라기 때문에, 아무도 멸망하고 그러니까 회개하길 바라기 때문에 예수님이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또 이어지면 그나, 그러나 주님의 날은 도둑처럼 올 것입니다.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타 쓰러지며 땅과 그 안에서 이루어진 모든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쓰러질 터인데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거룩하고 신심 깊은 생활을 하면서 하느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그날을 앞당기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날이 오면 하늘은 불길에 쌓여 쓰러지고 원소들은 불에 타 녹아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의 언약에 따라 의로움이 깃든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러한 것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티 없고 흠없는 사람으로 평화로이 그분 앞에 나설 수 있도록 애쓰십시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참고 기다리시는 것을 구원의 기회로 생각하십시오. 이는 우리가 사랑하는 바오로 형제가 하느님에게서 받은 지혜에 따라 여러분에게 써보낸 바와 같습니다. 사실 그는 모든 편지에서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가운데 더러 알아듣기 어려운 것들이 있는데, 베드로도 어려웠나 봐요. <laughs> 무시하, 무식하고 믿음이 확고하지 못한 자들은 다른 성경 구절들을 곡해하듯이 그것들도 곡해하여 스스로 멸망을 불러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으니 무법한 자들의 오류에 휩쓸려 확신을 잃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받은 은총과 그분에 대한 앎을 더욱 키워 나가십시오. 이제와 영원히 그분께 영광이 있기를 빕니다. 아멘. 네, 어때요?
이 베드로 사도의 말씀을 들으니 이제 정말 잘 기다려야겠다는 생각이 드시죠? 그렇죠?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림 시기는 이 기다림의 자세, 기다림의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돌아서야 됩니다. 이걸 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세상에 휩쓸려 갑니다. 난 기다릴 수 없어. 내가 이 세상을 바꿀 거야. 그러나 자신의 무력함만 깨닫고 좌절하게 되겠죠. 이 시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어떤 시대적 우울을 닮아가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신앙의 기쁨 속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또 오늘 복음도 봐야 되는데요. 어, 오늘 복음을 보면 이제 눈먼 사람 둘이 나타나고 다윗의 자손이시여, 예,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하고, 어, 예수님께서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시죠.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여러분은 믿습니까? 네, 믿습니까? 예, 주님! 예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없네요. 아무튼 주님께서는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라고 하자 눈이 열립니다. 근데 뭐 제가 강론에 써놓진 않았는데 눈이 열렸는데 이제 육체적인 눈이 열렸죠. 육체적인 눈이 열렸는데 예수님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아무도 이를 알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근데 막 얘기하고 다니죠. 영적인 눈은 뜨지 못한 상태였던 거죠. 그러니까 육적인 눈은 뜰 수 있으나 예수님의 말씀에 순명하지 않는, 순종하지 않는 영혼은 영적인 눈을 뜰 수가 없다라는 교훈을 우리는 얻을 수 있죠. 그러니까 나도 좀 영적인 눈을 뜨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근데 안 떠지는 분 있죠. 왜 그래요? 순종할 생각이 없어서. 예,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만 육적인 눈으로만, 안 그래도 어두워지는데, 그죠? 육적인 눈으로만 사는 겁니다. 암튼요, 예수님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셔요? 안 듣고 계셔요? 듣고 계세요. 어느 누구의 기도도 무관심하게 흘려듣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요, 무엇이든지 여러분에게 해주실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언제 하실 건지, 어떻게 하실 건지를 우리가 몰라서 안달이 났을 뿐이죠. 분명히 해 주십니다. 이런 믿음 있죠.
어, 믿음에 대해서 한번 어젯밤에 돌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믿음도 좀 생각해보고 싶었고요. 아, 많은 신앙인들이 믿음 없이 살아갑니다. 믿음 없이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걸 뭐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겠지만 믿음이라는 것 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믿음이 커져야 돼요. 그렇죠? 아, 하나님은 사랑이셔. 아, 정말 사랑이시구나. 이게 커져야 믿음이 커지고 있는 겁니다. 또, 아, 하느님 말씀이 생명이구나. 하느님만이 나에게 생명을 주는구나. 라는 어떤 확신이 커져야 믿음도 커지고 있는 거예요. 아, 주님이 계시고 있다는 걸 믿어, 믿어, 믿어. 근데 여기서는 아, 예수님은 사랑이 아니야. 예수님 무관심해. 이거는 그냥 공허한 외침이죠. 믿음이 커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하느님의, 하느님이 사랑이시고 생명이시다라는 어떤 확신이 커가고 있지 않다면 그 사람은 지금 뭘 겪고 있는 거죠? 믿음의 위기, 신앙의 위기를 겪고 있는 거예요. 겪고 계신 분, 손들라면 안 되겠죠? 이 시대는요, 신앙의 위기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아, 최근에 이제 막 조사한 것들만 봐도 그래요. 신앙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냥 정서적인 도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 뜻을 이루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제 신문에서 봤는데 이제 청년들 성당 안 나오잖아요. 그쵸? 성당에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을까 연구를 얼마나 하겠어요. 예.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는지 아세요? 뭐 정서적인 지원을 해주고 뭐 쿠킹 클래스도 하고 <laughs> 이렇게 해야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신앙을, 신앙의 본질을 다 잊어버렸어요. 그냥 정서적인 어떤 뭔가 사회 관계를 위한 하나의 도구로 전락해버렸어요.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회복해야 되겠죠. 아, 그러다 보니까 신앙이, 믿음이 커진 사람은요, 신앙의 신비 안에서 현실을 바라봅니다. 그렇죠? 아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랑 비슷해요. 신앙의 신비 안에서 현실을 견뎌내고 기다리고 거기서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신앙의 신비 안에서 현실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가요? 근데 많은 신앙인들이 신앙의 위기 속에서 어떻게 되냐면 현실의 치열함, 겪다 보니까 어때요? 신앙의 가치는 보지 못하는 거죠. 이게 뭐예요? 눈이 먼 겁니다. 아, 현실은 이렇게 힘드니까 먹고 사는 건 중요한데 성당은 미뤄두지 뭐. 이게 신앙의 위기가 벌써 온 거예요. 신앙의 신비 안에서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현실의 치열함 속에서 신앙의 가치를 잃어버린 사람들에 속하고 있진 않은지 여러분은 돌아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을 보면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청할 것인가, 우리의 믿음으로 무엇을 청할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에, 개인적으로 저는 뭘 청하고 싶냐면 신앙의 아름다움을 알아볼 수 있는 영혼의 눈이 뜨이기를 청하겠습니다. 예, 따라하고 싶으신 분? 예, 영혼의 눈이 열려서 신앙의 아름다움을 알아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다들 닫혀 있단 말이죠. 또 저는 성모님의 마음과 영혼을 청하겠습니다. 성모님의 마음과 영혼으로 그 믿음으로 살 수 있기를 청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도 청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청하시겠습니까? 따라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어, 믿음으로 청하는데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우선순위를 잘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은 믿음으로 청하긴 청하는데 엉뚱한 것부터 먼저 청합니다. 그래서 받지 못해요. 먼저 믿음을 청하고, 먼저 사랑을 청하고, 먼저 희망을 청하고, 그분과 거리를 좁히는 그 어떤 것들, 하나님 나라, 주님의 기도의 순서 다 있잖아요. 그걸 청하고 나에게 필요한 걸 청해야 되는데 건강부터 청하고 자식 잘되기부터 청하고 순서가 완전히 뒤바뀌어 버리니까 우리는 얻어요, 못 얻어요? 못 얻어요. 예, 그러니까 따라하세요, 그냥. <laughs> 따라하시고 신앙의 아름다움, 성모님의 마음과 영혼, 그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 또 하느님의 지혜, 이런 것들을 청하시면서 대림시기 기다리는 또 깨어있는 신앙인으로 어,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멘.